얼마 전에 발매한 따끈따끈한 상품이죠. 디케이 이백십 그래피티라는 모델이고요. 겉보기에는 굉장히 평범하지만 이 케이스에는 나름대로 필살기가 있습니다. 바로 전면 베젤에 이렇게 낙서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구성품으로 마커와 극세사 천, 정리 솔이 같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크기는 높이가 사백팔십 밀리미터, 너비가 이백십 밀리미터, 깊이가 사백십 밀리미터로 적당한 크기의 미들타워이고, 메인보드는 최대 Extend 에이티엑스까지 설치가 가능하지만 선정리 가림막하고 간섭이 생길 수 있으니 가림막을 분리 후에 설치를 해줘야 된다는 것. 그리고 그래픽카드의 최대 설치 길이는 삼백육십 밀리미터이고 씨피유 쿨러는 높이 백육십 밀리미터까지 설치할 수 있습니다. 수냉 쿨러의 경우 전면부에는 삼백육십 밀리미터, 상단에는 이백사십 밀리미터 사이즈까지 설치 가능하지만 상단의 경우에는 뭐 쿨링 팬만 설치를 한다면은 백사십 밀리미터 쿨링 팬 두 개까지 장착할 수 있어요. 케이스의 아이오 포트는 케이스의 상단에 있고 아쉽게도 타입씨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설치 가능한 저장 스토리지는 메인보드 뒤편으로 에스에스디 두 개를 장착할 수 있는 전용 공간, 하단 챔버에는 하드디스크 두 개 또는 하드디스크 한 개와 에스에스디 한 개를 장착할 수 있는 별도의 드라이브 베이가 있고, 이 베이는 조금 더 전면으로 이동 가능하기 때문에 파워 서플라이를 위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제거를 한다거나 이동을 시키지 않아도 약 이백 밀리미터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정리가 좀 수월하죠. 여기까지 최근 나오는 케이스 제품들이 대부분 갖는 뭐 공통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디케이 이백십 그래피티만이 갖고 있는 특징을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피씨아이 슬롯이 자체적으로 회전이 가능한 모듈형이기 때문에 볼트를 제거한 후에 분리되는 피씨아이 슬롯을 회전시켜가지고 자, 이렇게 별도의 키트 없이 riser 케이블만으로도 수직 장착이 가능합니다. 단 별도의 옵션으로 그래픽카드를 받쳐줄 받침대가 제품의 디비에는 나와 있지만 아직 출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급하게 사용하실 분들은 지우개 같은 거 끼워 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케이블 가림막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카드 지지대를 기본적으로 동봉을 하고 있으며 높이 조절도 가능하고요. 가림막 자체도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픽카드의 길이가 이백팔십 밀리미터 미만이라면은 이 그래픽카드 지지대에 닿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 지지대의 의미가 없어지는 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디케이 이백십 그래피티만의 필살기죠. 바로 이 전면 패널이에요. 사실 이거 보여주려고 오늘 영상 업로드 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낙서가 가능해요. 그 식당이나 카페 같은 데 가면은 블랙보드에 네온 마커로 글씨 이쁘장하게 막 써져 있는 것들을 보셨을 거예요. 구성품에 들어있던 솔이 왜 필요한가 했더니 이게 이런 식으로 가루가 좀 생겨요. 가루를 털어내라고 솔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영업시간 뭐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자, 이런 식으로 뭐 카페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laughs> 글씨 굉장히 악필인데, 자, 이 블랙보드가 무려 이 케이스에 붙어 있다는 것이죠. 마커는 이렇게 흰색만 증정되지만 조명을 끄고 보게 되면은 마커를 마치 형광색 마커들을 여러 가지를 쓴 것처럼 효과를 낼 수도 있고, 상단의 엘이디 버튼을 통해서 엘이디 여러 가지 효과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뭐 색깔 고정도 가능하고요. 어, 이렇게 하니까 정육점 같은데. 요즘 케이스에 뭐 여러 가지 튜닝 제품들을 많이들 넣으시잖아요. 저 또한 뭐 이러한 전면 패널을 개조해가지고 인피니티 미러를 만든다던가 아니면은 뭐 로고판을 만들어 주던가 했었는데, 자, 이제 뭐 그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블랙보드를 활용하면은 마음에 안 들면 지워도 되고, 안에 엘이디 쿨링 팬이 안 보인다고요? 그러면은 팬을 그려주면 되잖아요. 자, 요렇게 안에 팬을 그려주면 돼요. 팬이 있는 것처럼. 자, 그리고 소비자로서 몇 가지 아쉬운 점을 발견할 수가 있었는데, 다크플래시 하면은 이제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이 측면 강화유리의 오픈 방식인데, 아쉽게도 이 제품은 스윙 도어 제품이 아닙니다. bolting을 해서 빼내는 제품이고, 물론 이 bolting 방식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번들로 제공되어지는 팬이 후면에 이 쿨링 팬 한 개뿐이에요. 전면에는 팬이 없습니다. 뭐 상단은 뭐 대부분 제품이 그렇다 하더라도 전면 팬이 제공되지 않는다는 거는 조금 아쉬워요. 엘이디가 없는 팬이라도 달려 나왔었으면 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전면에 낙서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품의 디비에도 볼 수 있듯이 이렇게 적어 놓으면은 뭐 피씨방이나 일반적인 영업장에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크플래시의 아이디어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덤으로 후면 선정리 공간 또한 생각보다 여유롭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정리가 서투른 분들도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극강의 쿨링을 위한 전면 메쉬 타입이 아니지만 이렇게 측면에 에어 홀이 있기 때문에 너무 하이엔드가 아닌 이상 적당한 쿨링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은 해요. 다크플래시의 DK210 그래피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